이쪽에는 아주 조그만 우렁이 같은 물달팽이 같은 게 있고요. 아, 이게 참, 이게 뭔지 궁금하네요. 예, 지금 움직이는 거 바닥에 촥 깔려서 자세히 보시면 실지렁이 같은 것, 여기 자세히 보면 실지렁이 같은 것도 있고요. 여기 이상한 광어, 광어, 광어라고 해야 되나요? 이 조그맣게 이 바닥이 이거 움직이는 거 뭔가요? 광어처럼 넓, 넓죽하게 생겼는데 바닥에 붙어서 야금야금 움직입니다. 이거 보이시, 예, 지금 방금도 움직이는 것처럼. 처음 봅니다, 이거 뭔지.